쭉 서 있는 바위 꼭대기 보세요. 신부는 쪽두리 썼고 신랑은 사모관대를 쓰고 옛날 혼례를 치릅니다. 신부를 보면 신부가 속도 위반을 해갖고 배가 만삭입니다. 만삭. 그래서 혼례 치르기 전에 일을 저질러갖고 쫓겨나버렸다. 한쌍의 원앙바위야. 자, 웃자고 하는 얘기고, 저 바위는 실질적으로 저 안에 있던 놈인데 지각 변동으로 인해서 튀어나와버린 바위입니다. 자, 이제 주상절리죠. 주상절, 기암절경이 주상절리로 되어 있다. 자, 또 가운데 절리로 서 있는 바위는 너는 홍도를 쏟아지지 못하도록 받쳐주는 기둥이 되거라. 자연이 기둥을 또 만들어놨단 게라. 아, 돌기둥, 세계의 석중, 그리스 아테네의 돌기둥 또한 연상케 하는 곳이죠. 보고 있습니까? 네. 저쪽은 이제 좀 잔잔합니다. 잔잔해. 예. 바람이 남동풍이 불었어요. 남쪽, 동쪽이 좀 흔들립니다. 이제 오후부터는 더 배가 많이 흔들릴 정도로. 네. 자, 제사 드릴 때는 무슨 떡으로 합니까? 제사 드릴 때. 시루떡으로 거의 많이 하죠. 제가 제사상에 올라가지 못한 시루떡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사상에 올라가지 못한 이유가 며느님이 정성을 들이지 못해서 잘못 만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홧김에 내동댕이 쳐버린 시루떡인데 저 앞에가 구르다가 엎어져 버렸어요. 통째로 엎어졌어요. 잘 보시오. 며느님이 정성이 부족해서 가운데가 하얗게 털어버렸더라. 시어머니가 칼집을 넣은 게 안 익어버려갖고 부부간의 갈등 때문에 버려진 시루떡입니다. 시루떡. 근데 잘 보시오. 며느님이 시어머니께 꾸중을 듣던 그 와중에더라 얼마나 배가 고팠지 잘 익은 부분만 다 띄어먹어버렸습니다. 시루떡 봐요. 예전에는 며느리가 시어머니 눈치 보고 살았지라. 요즘은 그런 세상이 아니거든. 시어머니가 며느리 눈치 보면서 사는 거거든. 자, 반대쪽으로 고개 한번 돌려보실래요? 동동주를 가득 담아놓은 주전자입니다. 그때 제사상에 올려놓은 동동주를 가득 담아놓은 주전자인데 시루떡하고 같이 굴러버렸더라. 그 손잡이는 끊어져 버렸어요. 손잡이가 있다면은 국립박물관에 가서 있어야 주전자죠. 손잡이가 없어 여기 또 있는 데라 안 사봤지 잡수시오. 주전자 봐요. 홍도 사람들은 주전자를 안 해라. 손잡이가 없는 게 조전자라 그래라.
뭐요? 원명의 오늘 영화배우 뭐가 와버렸어요, 이거. 아까 저기서 찍었던 사진이 벌써 이렇게 이쁘게 나와버렸어. 연예인처럼. 저 모니터에 사진이 띄워져 있고요. 이게 유리가 끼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